어떻게 하지? 아, 진짜. 저 새끼 죽여버리고 싶어. 어떻게 하면 좋지?
솔,
아, <laughs> 쫄 아니다. 할 거야. 할 거라고. 아, 주피고님, 1,000원 감사합니다.
솔,
쫄 아니야.
솔.
감사합니다. 안 쫄았어. 안 쫄았다고 할 거야. 조금만 있다가. 약간 그런 미신이 있거든? 안 쫄았어.
쏘라구만 뭘.
안 쫄았다고. 아이, 아이, 미친 소리 봐. 아이씨, 후라이. 아! 겜소리 키워달라고? 아니, 슈발. 됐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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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58이야. 아, 미안해, 구라야. 46이야. 46이면 큰 거다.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아, 씨발. 50 해달라고? 알았어. 50 해줄게. 나는 남자니까 50, 50 됐지? 이제 시작한다. 한다. 한다. 난이도, 난이도 슝. 슝! 난이도 슝. 난이도 왜 이거밖에 없어, 씨발. 오케이. 사플. 이동하자. I like the movie, move it. You like the movie, move it. We like the movie, move it. I like the. 저 피 아니냐? Move it. 들어가자. 헉! 샘송. 뭐지 이거? 어디로 가야 합니까? 어찌 합니까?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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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, 씨발놈아! 개새끼야! 아, 내 옷소리야, 미안해. 열려면.
유형 발사.
Hey, you. Don't touch me, motherfather.
I see.
Gentleman.
Merciful God, you have sent me.
자막이 안 켜져 있어. 뭐라고 씨부리는 건지 모르겠어. 기다려봐. 기다려.
Apostle.
오케이.
Guard your life, son. You have a calling.
뭐라는 거야?
솔.
신부말 번역. 아, 1,000원 감사합니다. 오, 오. 움직이지 마. 움직이면 너 진짜 혼난다. 너 내가 움직이면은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지? 너 진짜 내가 너 머리 뜯어가지고 저잣거리에 걸어놓을 거야. 아, 머리카락이 없구나. 미안하다. 대머리구나. 움직이지 마. 안 열리고요. 이쪽으로 갈까? 어, 씨발, 깜짝이야. 야. 뭐야. 아, 씨, 아, 도네이션. 아, 도네이션. 아. 뭐야, 씨발, 이거 누구 손이야? 아, 씨발, 내 손이구나. 아, 씨발. 아, 깜짝이야. 아, 내 손. 내 손. 씨발, 아, 씨발. 반대쪽 보고 또 놀랐어. 아, 계약 올라. 아, 짜증나. 아, 씨발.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씨발. 씨발. 어이, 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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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. 오, 개무서워.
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주에 도비님과 같이
어.
하실 수 있겠네요.
안 해, 씨발, 안 해. 안 해.